어필해보고 있는데, 자 이렇게 주심 휘슬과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자, 네.
최종 스코어는 사 대 삼, 한남대학교가 결국에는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성기환 선수가 실축을 하면서 한남대학교가 우승을 차지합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십구 회 일, 이 학년 대학축구 백두대간기 우승은 한남대학교가 차지합니다.
홍석현에게 공을 풀어줍니다. 홍석현 앞쪽 연결이 됐어요. 페널티 안쪽에서 왼발 슈팅! 골!
흘러나온 공 잡아놓고 성혜건, 성혜건 골! 왔어요. 헤더로 떨궈놓고 마무리 골! 크로스 흘러나왔고 오른발 골! 이영주 크로스 골!
왼발 들어 올렸습니다. 골! 왼쪽에 동료가 있는데요. 직접 뛰어 보냈습니다. 정확하게 연결해냈습니다. 트래핑 이후에 마무리 들어갑니다. 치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른발 막아냅니다. 그리고 세컨 볼 또 막았습니다. 뭐 있는데요. 뒤로 빠졌습니다. 오른발 갖다 댑니다. 헤더.
박스 안쪽입니다. 그리고 슈팅! 골! 들어갑니다.
주는 패스도 조금 끊겼고요.
사이공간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오, 있어요.
박스 안쪽에서 접어놓고 침착하게 그대로 슈팅!
자, 들어갔어요. 한남대학교 이 대 영.
하나, 둘, 셋.
네, 지켜보겠습니다. 오른발로 넘겼습니다. 니어 포스트 돌려주는데요. 골을 소유합니다. 오른쪽 열어줬습니다. 박스 안쪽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날카롭게
한남대학교 김창엽 측면으로 왼쪽. 자, 오른발 각도를 만들어보고 있습니다. 내주고 원터치 이영주 돌파 시도. 이영주 들어왔습니다.
자, 이영주야 올라가죠.
이영주 가죠.
올라가죠.
극장골입니다.
자, 추가 시간에 선제골입니다. 한남대학교 사 연패가 눈앞에 와 있습니다. 자, 이 선수가 한남대학교의 최다 득점자 조우력 선수입니다. 한 번에 얼리 크로스 길게 붙이는데요. 잡았습니다. 성준모 골키퍼. 그리고 이렇게 경기 끝났습니다. 일, 이학년 대학축구연맹전 대학 축구 최초로 사 연패 조우령의 결승골과 함께 한남대학교가 사 연패를 달성합니다.
I was made for this.